오월 이 주차 매물입니다. 서울숲 리버뷰자이 백육 동 고층 이십오 평 전세가 칠억 원입니다. 영상 순서는 매물 정보, 입지 환경, 단지 정보, 학군 정보 순서대로 소개됩니다. 매물 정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숲리버뷰자이 백육 동 고층 이십오 평은요, 전세가 칠억 원의 거래가 가능하며 특징은 확장형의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 앞뒤 통풍감이 좋으며 판상형인 것입니다. 입지 환경도 살펴볼게요. 한강, 청계천, 서울숲이 인접하고 우수하고 편한 교통환경이 있으며 성동구 마지막 신축 아파트이고 쿼드러플 왕십리역이 인접하며 왕십리 민자역사 상업시설 이용 등으로 생활이 편리합니다. 단지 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삼십사 세대로 총 일곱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천십팔 년 유월 준공을 완료했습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일 점 삼일 대입니다. 마지막 학군 정보입니다. 행당초등학교와 행당중학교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요. 행당초등학교의 경우에는 도보 십 분 거리, 행당중학교의 경우에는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 유튜브에 서울숲리버뷰자이 우리 부동산을 찾아주세요.